예, 조금 아까 요 버튼 화면에서 요 버튼을 눌렀을 때 비상구 요 이미지를 보였다 안 보였다 하고 요 텍스트 스크립, 요 텍스트 컨트롤에 텍스트를 변경하는 루아 스크립트를 작성하다가 안 됐었는데, 예, 지금 보니까 여기 syntax error가 있네요. 여기서 에러를 알려주면 좋은데, 예, 루아 스크립트 컴파일 할 때 요 에러까지는 안 알려줘요. 그래서 여기 보면 end가 두 개가 있, 네요. 보니까 end를 하나 지우고 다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.
어머니! 엄마 안 돼. 나 못 간다고.
네, 다시 실행을 해보면 예, 이제 맞게 동작을 하네요. 그죠?
다리 안 좋다니 엄마 필요가 없어.